네, 170페이지에 <clears throat> 5-2번, 5-2번은 x제곱에 더하기 2의 k-1에 x에 더하기 k제곱 마이너스 20은 0이다. 이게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 이런 식으로 근에 대한 판별을 하는 건데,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는 거는 판별식 D. 그러니까 우리 뭐 b제곱 마이너스 4ac 이거잖아요. B제곱 마이너스 4ac가 판별식인데 얘가 0보다 크다. 이렇게 가는 게 이제 서로 다른 두 실근이라는 거 하는 거죠. 그럼 b제곱 마이너스 4ac 할 때 b자리가 여기니까 b자리가 이거 b제곱, 짝수공식 써도 상관없습니다. b제곱 마이너스 4의 최고차항 계수는 1이니까 4의 a의 c는 이 뒤에 있는 거 전부 다 말하는 거예요. 이게 x와 등호 사이에 전부 다 이 c 이렇게. 그러면 계산하면 얘가 4k제곱에 마이너스 4k 플러스 1이라 가지고 맞나? 4, 8이네, 8. 8k 플러스 4. 네, 이렇게라서 그 다음 뒤에 거는 마이너스 4k 제곱 더하기 80 이렇게 됩니다. 얘가 0보다 크다. 이렇게 없어지고 마이너스 8k 플러스 84가 0보다 크다. 이렇게. 그러면 어떻게 되나? K가 8k가 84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네. 그러면 얘가 k가 8분의 84보다 작다. 그럼 8분의 84가 얘가 4로 나누면 2분의 21이니까 k가 그러면 10. 얘가 10.5죠. 10.5 이렇게. 그러니까 k는 10.5보다 작은 건데 이거를 만족시키는 자연수의 개수니까 10.5보다 작으면 자연수는 뭡니까? 1에서 10까지, 1에서 10까지 10개. 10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이 10개. 자연수 k는 10개다. 자, 그 다음에 5-3번. 5-3번은 뭐 중근을 가지도록 이렇게 하는데 2차 방정식에 또 근의 판별하는 거죠. 근이 어떤지 판별하는 거다. 얘는 중근을 갖는다는 건데, 자, 2차 방정식의 판별식 하는 거는 시작 자체가 어떻게 되냐면 가장 기본 모양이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0이다라는 이 2차 방정식에서 판별식은 b제곱 마이너스 4ac가 되는 거고, 이게 문제에서 원하는 건 중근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0이다 이렇게 해달라는 거야. 그럼 이렇게 해달라는 게 뭐냐면 처음에 식 모양이 이렇게 됐을 때 거기에서 B자리, A자리, A자리, B자리, C자리, C자리, 아, 이렇게 말이 A자리, B자리, C자리에 있는 것들을 가지고 요렇게 계산하면은 그게 판별식이다. 그러면 5-3번에서 나와 있는 식은 x제곱에 마이너스 4는 a의 x 마이너스 2니까 야, 그러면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4의 우변 전개하면 ax 마이너스 2a고 얘를 좌변으로 다 넘기면 x제곱에 마이너스 ax에 더하기 2a 마이너스 4는 0이다 이렇게 돼요. 하고 나서 얘가 이제 중근을 가지도록 하면 이제 요 모양으로 만들었잖아요. 2차 방정식 모양 만들었으니까 이제 여기에서 판별식 구하는 거죠. 판별식은 요 b자리에 들어가는 거, 얘가 마이너스지. 이게 이거 제곱 마이너스 4에 여기 앞에 계수 1이고 4a하고 c는 요 맨 뒤에 있는 거 전부 다예요. C는 이렇게 전부 다. 이거 얘가 0이다 됐죠. 그러면 얘가 a제곱에 마이너스 8a에 더하기 16이 0이다. 이렇게 계산이 돼요. 얘는 보니까 마지막이 a-4의 제곱은 0이다죠. 그러면 a 값은 4가 되겠죠. 이거는 괜찮죠? A는 4다. 그래서 답이 4, 3번이 답이 되겠네요. 이렇게. 네, 이게 5-3. 그리고 5-4. 이 설명을 했던 것 같기도 하고 5-4 봐요. 5-4. 170페이지에 5-4. 자, 일단 내 문제가 x제곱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2는 0의 얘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저희가 알파 베타라고 할 때 뭐 알파 플러스 1분의 베타 플러스 1을 구하시오 하는데, 일단 두 근 알파 베타라고 하면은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5고 두 근의 곱은 a분의 c니까 마이너스 2다. 이렇게 나오는 거를 알아둔 상태에서 구하라는 게 알파 플러스 1분의 1 더하기 베타 플러스 1분의 1 분의 1 이렇게입니다. 그럼 이거를 구해달라고 했는데, 이거 우리 여러분들 질문도 이제 자주 나오기도 하고 우리 되게 자주 얘기하죠. 우리가 이 분수합에 대해서 계산을 할 때는 뭐라 그랬어? 통분이라 했죠. 통분. 그래서 분수합은 통분을 한다. 얘는 통분을 하면 여기 공통분모가 알파 플러스 1에 베타 플러스 1이니까 얘가 되려면은 왼쪽 거에서는 얘에서는 분자 분모에 베타 플러스 1 곱하는 거니까 분자에 베타 플러스 1이 생기고, 얘는 분자 분모에 알파 플러스 1을 곱하는 거니까 분자에 알파 플러스 1이 생긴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분모도 전개를 다 하겠습니다. 이렇게 전개 다. 그러면 알파 베타에 더하기 알파 더하기 베타에 더하기 1 이거 분의 분자는 내가 이거 알파 베타를 먼저 쓸게요. 알파 플러스 베타에 1 더하기 1이니까 2 이렇게 나오죠. 네, 됐습니다. 그리고 우리 구해야 하는 게 얘니까 이제 마지막에 답을 내면 되는 거죠. 얘가 5고 얘가 마이너스 2니까 이거는 마이너스 2 더하기 5 더하기 1 이거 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가 5고 2다. 그럼 얘는 3에 4분의 7 해서 네, 이게 답이 되겠네요. 답 2번 4분의 7이다. 네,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여기까지 하고 일단 멈추겠습니다.